넷. 이제 모두 세월 따라. 그러니까 이제 모두 무조건 부드럽게 세월 따라, 세월 따라 스타카토로 끊는 게 아니고 세월 따라. 이제 세월이 흘렀죠. 우리도 작년에 세월이었어요. 그렇죠? 2024년이 세월, 세월 따라 이렇게 이 노래를 이렇게 부드럽게 불러주시면 돼요. 자, 해볼게요. 와, 이제 모두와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, 변하였지만, 시작. 이렇게 할게요. 이제 모두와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덕수궁 돌담길, 덕수궁 돌 끝까지 잡아야 돼요. 덕수궁 돌담길에 이렇게 음을 잡아줘야 돼요. 자, 덕수궁 돌담길에 시작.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달아붙이면 안 돼요. 남아 있어요. 이렇게 이 노래는 다 이렇게 불러야 돼요. 자, 덕수궁, 덕수궁, 덕수궁 돌담길에 시작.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하셨죠? 자, 다시 한번. 이제 모두 시작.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그렇지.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, 그 다음에 덕수궁 돌담길에, 돌이에요. 아셨죠? 부드럽게 하되 거기를 띄웠어요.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. 이렇게 불러야 돼요. 아셨죠? 달아, 저기 뭐야, 끊어주면서 가셔야 돼요. 전체를 음을 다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끊으면서 부드럽게 끌고 가는 거. 그거 노래마다 다 틀리죠. 부르는 법이 다 틀리고 악보가 또 다르고. 셋, 넷. 이제 모두와 세월 따라 어떻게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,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. 거기도 세 번 띄웠죠. 세 번 띄웠어요. 조그만 교회, 아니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, 이렇게 띄웠을 때 어떻게 해요? 부드럽게. 띄웠을 때 부드럽게. 이제 모두 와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와 덕수궁 돌담길에 와 아직 남아 있어요. 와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. 똑같아, 똑같아. 위로 올라갔어요. 언젠가는 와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. 밑으로 내려왔어요. 향긋한 5월의 꽃 향기가. 꽃까지 잡아야지. 5월의 꽃 향기가. 요게 조금 까다로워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서 꽃 해보세요. 꽃. 꽃 향기가. 예, 거기까지. 향긋한 5월의 꽃 향기가. 됐죠? 됐죠? 그거 꽃을 잡는 거. 네. 교회당 와 향긋한 5월의 꽃 향기가. 둘, 셋. 가슴 깊이 그리워지며. 자, 여기서 숨 쉬고 눈 내린 눈 내린. 여기서부터 이제 절정으로 요 부분만 하시면 돼요. 눈 내린 내린 올라가야 돼요. 눈 내린 광화문, 광화문이에요. 눈 내린 광화문이에요. 시작. 눈 내린 광화문. 그쵸? 그거만 하시면 돼. 여기서 가장 절정 부분이 요거예요. 눈 내린 광화문 네거리. 요거만 이제 높여서 부르시면 돼요. 자, 해볼게요. 그러면 다 배웠어요. 또 다 배웠어요.
꽃향기가 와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숨쉬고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다시 찾아와요. 그렇죠? 예, 이렇게 딱 잡는 거. 다시 찾아와요. 시작. 찾아와요. 언젠가는 똑같아요. 그죠? 예. 다 배웠어요? 좋아요, 안 좋아요? <laughs> 자, 거기까지만. 노래꽃 향기가 셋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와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. 그렇죠? 그거예요. 와 언젠가는 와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좋지요? 그 철정 부분 거기 다시 한번 할게요. 헤이 향긋한 노래꽃 향기가 둘셋 가슴 깊이. 자, 숨쉬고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고 언젠가 잔잔하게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 에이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에이 눈 덮인 조그만. 잘했어요. 계속 처음부터 할게요. 구 이제 모두 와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하였지만 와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 연인들 위로 올라가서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좁은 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가. 자, 숨쉬고 향긋한 5월의 꽃향기가 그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찬자도 쳐주고 와. 언젠가는 에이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좁은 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가. 옆에 사람보고 아우. <laughs> 오늘 배운 노래가 뭐예요? 광화문 연가. 네. 회장님 새해 인사를 못했네. 회장님 나와서 새해 인사 한번 하고 노래를 다 같이 부릅시다. 없이 변하였지만 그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 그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좁은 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가. 자, 손으로 손으로 향긋한 5월의 꽃향기가 둘셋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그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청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어떻게 눈 덮인 조그만 교회가. 오, 노래 예쁘지요? 그쵸? 다 아시죠? 자, 향긋한 갑니다. 향긋한 5월의 꽃향기가 꽃까지 잡아주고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청동길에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가. 손으로 손으로.